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감초네 형입니다. 저는 오늘 저희 고향집에 와 있습니다. 고향집 뒤편에 심어진 이 나무가 무화과 나무입니다. 얼마 전 심은 이 나무가 조그마했었는데 많이 자랐고 열매도 많이 열렸네요. 오늘은 무화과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무화과는 꽃이 없는 과일이라는 뜻이죠. 꽃이 피지 않고 열매가 열려 자라서 성숙하는데 속을 갈라보면 꽃과 같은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무화과는 보관이 어렵기 때문에 누르스름하게 적당히 익었을 때 바로바로 따서 먹는 것이 보통이며 수확 시기를 넘기면 마치 꽃이 지듯 펴 흐트러져서 형체도 남아있지 않게 됩니다. 무화과는 감이나 대추처럼 동시에 열려서 동시에 익어가지 않고 봄부터 여름까지 계속 맺혀 자라서 익어가기를 반복합니다. 과일 가게에서 판매하는 무화과를 보면 익지 않은 것을 팩으로 포장해서 판매하는데 완전히 익으면 보관이 어렵기 때문에 일찍 수확한 것입니다. 그러면 무화과의 효능을 알아보겠습니다. 몸에 열을 내려주고 진액을 나게 하므로 인후통, 건기침, 혹이 쉰데 효과가 있습니다. 변비, 식욕부진, 소화불량, 설사, 이질, 용종에도 효과가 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끝으로 무화과의 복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완전히 익기 전에 채취하여 뜨거운 물에 데쳐서 햇볕에 말려 수시로 몇 개씩 먹으면 좋습니다. 이해되셨죠? 유익한 정보 되셨기 바랍니다. 오늘은 꽃이 피지 않고 열매가 열리는 무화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